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 드디어 냥코대전의 업데이트 소식을 전해드리러 왔습니다. 일단은 냥코 8.2 버전이 업데이트가 되었죠. 8.2 버전으로 옴니온천이 가상 스테이지가 추가되었고, 그 다음에 오늘은 뭐 별로 추가된 건 없는데 뭐 이런 게 많이 추가되었습니다. 바로 자, 오늘의 신 레전드 스토리 세계섬. 자, 첫 번째 스테이지 용암 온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이것만 챙겨가지고 양코 대포도 이제 이렇게 변했어요. 이게 이런 양코 대포들도 추가되었고요. 장식은 뭐 이렇습니다. 지금 제 장식이 다 있네. 풀때까지. 아무튼 오늘은 덱을 짜도록 하겠습니다. 자, 용암 온천 스테이지는요, 이렇게 덱을 짰습니다. 자, 먼저 처음에 낙타들이 나오는데 기본 낙타는 얘로 처리해주고, 그 다음에 에일리언 얘로 처리해주고, 에일리언 적은 얘로 원거리를 조정해서 이게 하기가 어려워요. 그리고 마지막 좀비 낙타가 나오는데, 좀비 낙타는 소녀 고양이 돌진으로 잡아주면 됩니다. 왜냐, 얘가 뽑기를 해가지고 좀비 킬러, 그 다음에 많이 버틸 수 있는, 그리고 방어가 될 수 있도록 메탈 고양이 필더도 넣었습니다. 바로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용암온천. 자, 일단은 이런 걸로 방어해보겠습니다. 솔직히 냥코는 제가 좀 뭐야, 벌써 나오네? 아, 잠깐만. 걔를 가져올 걸 그랬나? 잠깐만, 하시고, 그 다음에, 아, 뭐야. 아, 뭐야. 아, 얘 약하네?
오케이, 한 명 처리해주고. 아, 잠깐만. 속도 줘야 돼. 오케이, 한 명 밀어주고. 다음에, 아, 잠깐만. 속도. 아이씨. 오케이. 한번 없애주고, 그 다음에, 오케이, 한번 처리. 그 다음에, 오케이. 한번 처리. 총 6스테이지가 있는 걸로 제가 추정하고 있거든요. 오케이. 제발 넘어가. 야, 넘어가. 오케이, 넘어가. 넘어가. 아! 야, 이건 버틸 수 있겠다. 이건 버틸 수 있겠다. 제발, 야, 꼬냐. 야, 꼬발, 꼬발, 제발, 꼬발. 가자, 꼬발, 가자, 꼬발, 가자! 안 돼, 잠깐만. 또 머리 쳐야겠네. 자, 저거 한번 써주고. 오케이! 좀비 킬러. 이렇게 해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용암 온천. 스테이지 첫 번째 스테이지는 간단하게 클리어한 것 같습니다. 신규 적이 나올지도 몰라요. 다음 업데이트에. 일단은 8.2는 체리섬은 총 6스테이지가 있는데, 일단 첫 번째 스테이지를 깼습니다. 아무튼, 자, 제가 체리섬을 8.2 업데이트를 했는데, 8.2가 콜라보가 아직 안 나왔네? 8.3에 나올 것 같아요, 왠지. 일단은 첫 번째만 깨려고 했는데, 그래, 이거까지 깨겠습니다. 지금은 삼성 스테이지, 제가 지금 실고로도 삼성 스테이지를 나중에 깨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리뷰로 나중에 <laughs> 언젠가는 제가 이거 지울 수도 있어요. 여기서 됐습니다. 이것만 하고 지금 체리섬만 하고 지울 수도 있으니까 아무튼 오늘 냥쿠 대전쟁 레전드 스토리 11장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꾹꾹 눌러주시고요. 그럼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